이런 경우도 있죠. 우리가 어느 도시에 여행을 한다. 아, 그 도시에 뭐가 유명해, 뭐가 유명해. 그거 이렇게 다니면 나중에 이게 헷갈려요. 어디를 갔었나? 여긴가? 저긴가 헷갈려요. 그런데 어느 도시든 제일 먼저 가서 제일 높은 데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딱 그림을 그려본 다음에 아, 오늘은 여기, 내일은 저기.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열왕기서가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이제 보셨으니까 이제 차근차근 보실 텐데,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프린트물을 갖고 오신 분은 몇 분 손 들어보세요. 네, 갖고 오신 분 네 분 계시네. 나머지는 또 잊어버리고 오셨네요. 몇 분이 갖고 오실지 몰라갖고 제가 이제 일부러 복사는 안 했는데, 여러분 미리 나눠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미리 나눠드리니까 내가 까먹었어요. 자, 그러나 여기 화면을 보고 잠깐 우리가 열왕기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 보면 우리는 왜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아야 하는가? 우리나라 왕도 아니고 남의 나라 왕인데, 네, 네, 없으신 분이 더 많으셔갖고 그냥, 네, 예, 알고 있어요. 네. <laughs> 김수돌 권사님이 이게 이신희 권사님 찬양하셔야 되는데 왜 하시냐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시계 보고 사는 중입니다. 예. 권사님도 뭐 이렇게 이상한 생각 안 하셨죠? 네. 예. 그래요. 조금 하고 이게 시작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우리 주보에 2시라고 이렇게 광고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맞춰서 하려고 합니다. 네. 예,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에 대해서 우리 잠깐 살펴볼 텐데요. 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알아야 되느냐? 뭐 우리나라 왕도 아닌데 남의 나라 왕에 대해서 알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뭐 하려고 성경에 이렇게 기록을 하셨겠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싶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기록하지 않으셨겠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아하, 역사를 통해서 이런 사람이 있구나, 이런 일을 통해서 이런 어려움이 있었고 하나님께 이런 영광을 돌렸구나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고, 그것이 우리 생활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우리 생활의 근거. 따라서 우리가 역사를 배우려고 하는데요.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약 400년에 걸쳤다 그랬죠. 그래서 보면은 맨 처음에는 왕이 없었어요. 그죠? 그래서 신정왕국이라고 하죠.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다. 신정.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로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사무엘의 아들들이 올바르게 우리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요구를 하잖아요. 사실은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은 하셨죠. 그래, 왕을 세워라. 그러나 왕이 있을 때는 반드시 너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도 알아야 한다. 그래서 그 얘기를 다 해주십니다. 그래서 왕이 세워지는데요. 첫 번째 왕이 누구라고요? 사울이었죠. 사울 왕. 맨 처음에는 겸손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갈수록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요. 그래서 두 번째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두 번째 왕이 세워지는데 그 사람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정말 잘 살았지만 실수한 게 몇 가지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밧세바 사건입니다. 정말 이런 5점 중에 5점이었어요. 그죠? 다윗의 삶 가운데서 또 하나 이제 인구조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다윗 이후에 솔로몬의 왕이 됩니다. 정말 솔로몬과 같은 사람이 전무후무할 정도로 그런 왕이 없는 거죠. 모르는 게 없어요. 모르는 게. 뭐 식물, 동물부터 시작을 했고 무역관계니 뭐니 뭐 엄청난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만 많은 우상을 들여오게 되죠. 부인을 통해서 우상을 들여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죠. 여기에서 이제 왕정 시대가 단일 왕국이 끝나고 나라가 갈라지죠. 그래서 두 나라로 갈라지는데 우리나라처럼 북남으로 갈라지잖아요. 그래서 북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름이 이스라엘입니다. 남은 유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편의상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남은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 위는 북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신하였습니다. 성전 짓고 왕궁 짓고 할 때에 그때 일하던 사람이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 사람이 굉장히 똑똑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신임을 하고 그에게 일을 맡겼는데, 그랬는데 이 여로보암이 사람들을 이끌고 솔로몬에게 가서 우리에게 너무나 너무나 많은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르호보암에게 가서요. 르호보암에게 가서 당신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줬으니 그러니 우리에게 좀 부역을 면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자 르호보암이 그래 알았다, 그렇게 하마 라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안 했죠? 기다려봐라. 3일 동안 기다려봐라. 그래 놓고선 솔로몬 왕과 함께 있었던 신하들에게 묻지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자 그 신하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사실은 왕궁 짓고 성전 지을 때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어깨에 짐 좀 내려주십시오. 알았다. 그러면 거기서 그냥 끝나면 좋은데 이게 좀 안 좋았어요. 자기들과 같은 동년배 신하들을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랬더니 동년배 신하들이 하는 말이 절대 들으면 안 됩니다. 임금님이 나이가 어려서 이 사람들이 당신 깔보고 지금 주도권을 잡으려 할지도 모르니까 여기서 밀리면 큰일 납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강력하게 나가야지 그들이 아이고 꼼짝 못하고 아이고 임금님이 꽤 센 사람이네 이렇게 해서 당신에게 꼼짝 못할 테니까 절대로 그들의 말 들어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말이 르호보암의 마음에 쏙 들었어요. 시원하잖아요. 그죠? 내 말대로 해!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참 이게 어리석은 거죠. 젊은 사람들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거예요. 어른들의 말을 귀담아 듣질 않아요. 혈기, 그죠? 자기의 그 힘, 이거를 과시하고 싶어 해요. 그 젊은 신하들이 그런 말을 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자기 뜻에도 맞고 좋다. 그럼 그렇게 얘기하마 라고 하고선 여로보암과 함께 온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보다 내가 너희에게 더 무섭게 하리라. 이때 사람들이 다 실망을 했어요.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그래놓고선 갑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세우고 거기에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죠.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는데 사실 르호보암이 그때 잘했어야 됐어요. 근데 그걸 못했어요. 참 어리석은 일을 한 거죠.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에서 이제 왕이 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스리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왕이 됐는데 우리나라는 뭐 대통령이 돼도 하고 싶은 말 제대로 못 하잖아요. 그죠? 근데 옛날에 왕이면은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잖아요. 자기 말대로 다 할 수 있고. 근데 보니까 이 그 자기네 영토에 있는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꾸만 남유다로 가는 거예요. 왜 가냐? 절기가 있잖아요. 절기 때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남유다 쪽으로 자꾸만 가는 거예요. 그때 여로보암이 이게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야, 이거 이러다가 우리나라 백성들 다 남유다로 가고 <laughs> 나는 혼자 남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이래서 못 가게 막습니다. 너희들 가지 마라. 대신 너희들에게도 제사 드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위쪽에 브엘세바에, 단의 위쪽에 단의 그 제단을 만듭니다. 단이라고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을 말해요. 그리고 밑에는 베델, 베델은 북이스라엘의 최남단입니다. 물론 그 밑에는 남유다가 있고요. 남유다의 맨 밑에는 브엘세바고요. 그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그러면 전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고, 단에서 베델 그러면 북이스라엘의 영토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과 베델에 제단을 세웁니다. 그리고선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이것이 너희들을 이끄는 신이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이해가 안 가요. 어떻게 소를 섬기냐? 말도 안 되지. 여러분, 인도에는 지금 뭐 어떻게 해요? 소 섬겨요, 안 섬겨요? 섬기잖아요. 인도는 지금도 이렇게 과학이 발달한 때도 말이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영상 보니까 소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꼬리를 들거든요. 그 이유는 배변 활동을 위해서 꼬리를 들어요. 그러면 여자들이 막 달려가서 그걸 받아요. 그걸 받아갖고 빈대떡처럼 이렇게 판판하게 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바위인데도 놓습니다. 양지 바른 데 놓으면은 그러니까 말라요. 마르면은 연료가 돼요. 땔감이. 그래서 그거를 이제 뗍니다. 그러니까 버릴 게 없다는 거죠. 그때 소가 멈춰서 꼬리를 들 때에 여자들이 한번 몰려서 노래를 불러요. 우리 소님께서 <laughs> 이렇게 연료를 우리에게 주시니 얼마나 감사하냐고 막 노래를 부르면 이제 소가 막 하면 밑에서 사람 받고 판판하게 이제 빈대떡 좀 만들어서 이렇게 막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소에 대한 숭상이 지금도 있어요. 근데 이제 소 잡아먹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우유는 먹는데요. 우유는 먹는데 소 잡아먹으면 큰일 나고요. 어느 분이 우리나라 그 교수님인데 인도에서 논문 발표회가 있었어요. 학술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논문을 발표해야 됐어요. 그래갖고 인도에 갔는데 거기는 너무 느리고 사람 많고 그 시간은 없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그래갖고 막 근데 뭐 차들 막히고 그래서 릭샤를 탔대요. 릭샤는 이제 사람이 끌고 가는 그런 손수레 같은 거. 그걸 타고 가는데 앞에 소가 이렇게 있더라는 거죠. 빨리 가야 되는데. 그걸 가만히 있더래요. 릭샤 운전사도 소가 갈 때까지 기다렸는데 큰일 났다고 빨리 가자고. 그런데도 아저씨 보라고 지금 앞에 서 있는데 어떻게 가냐고. 그래서 이 사람이 내린 거죠. 그래요. 그 소가 다 엉덩이를 주네. 저리 가! 이씨! 땅. 그러니까 이 릭샤 운전사가 깜짝 놀라고 우리 손님, 우리 신을 때리셨다고 난리가 난 거죠. 근데 소가 툭 자기를 보더래요. 엉덩이 턱 치니까 보는데 그 왕방할 만한 눈으로 자기를 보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겠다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도 소를 섬기잖아요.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에요. 아, 어떻게 이런 소를 섬기냐. 근데 지금도 소를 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 우상에 빠지면 이게 방법이 없어요. 얼마나 인간이 어리석은지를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예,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제가 기도한 다음에 이제 연주의 시간.